오츠카레사마데스. 도쿄소루입니다.
오.
오늘은 캠핑을 가려고 이렇게 해놓고 지금 렌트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뭔가 조금 더 짐이 콤팩트해진 것 같죠? 이번엔 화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갑니다. 그래도 동계 캠핑 치고는 괜찮은 편 아닌가요?
너 그러다 미끄러진다. 여기는 낙엽이 다 졌네.
아, 골프장이랑 같이 있어. 여기 이렇게도 개수대 있고. 샤워실이 15분에 300엔.
여기.
근데 꽤 뭔가 아늑해요. 바라는 엉뜨가 되는 엄청 약간 고급 화장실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, 또 여기는 뭐 여기 나름대로 아주 나쁘지 않고 개수대도 엄청 곳곳에 있고. 짠. 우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으면 좋겠다. 밑에 깔고. 아, 그래? 그럼 냅둬. 저 오늘 카메라 가져왔어요. 목만 잘라서 할게요. <laughs> 장비 짱이다. 이거 귀여워.
처음에
괜찮아요. 저렇게 바이크 끌고 와가지고 혼자 텐트 치시는 분 너무너무 멋있다. 차박을 하시는 차랑 텐트를 연결해서 치시는 분도 있고. 와, 저 스노우피크는 와, 호목열로 난로를 또.
말리는 것 같아, 자기 전에.
그러고 안에 넣는구나.
저번에 왔을 때 썼으니까.
와, 여기도 텐트 진짜 멋있다. 다른 사람들 어떻게 치는지 보는 거 너무 재밌어.
그렇지. 다른 텐트 보면은
와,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러면서. 여기는 어느 사이트나 다 좋다.
M 사이트도 괜찮네.
M 사이트 좋다. 여기 괜찮은데?
이거 괜찮아.
응. 여기 프리미엄 사이트다.
왜? 왜 프리미엄 사이트인데?
이게 프리미엄이야. 이 다크 위에다가 두는 거. 아, 여기는 이제 바닥이 좀 잘 돼 있어가지고 좀 덜 춥겠네. 모든 자리에서 후지산이
다음에
멋있다. 후모토빠라랑 그 모토스 레이크랑 여기 잠보리 캠핑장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좋은 것 같아?
한 곳만 간다면 후모토빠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왜?
왜냐면 거기 좀 주는 압도가 있어. 웅장함이 있어.
웅장함 같은 게 있지. 엄청 크고 사이트도.
어. 근데 내가 캠핑 여러 번 해봤고 조금 한적한 데가 좋다? 그러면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 그 모토스 레이크는 좀 작았어, 캠핑장이.
맞아. 좀 따닥따닥 붙어 있었고.
한, 2, 30개밖에 안 들어가고 딱 정해져 있고 사이트도.
물론 호수 view는 좋았는데
맞아. 여름에는 거기가 좋을 것 같아.
뭐 시원하고.
나도 자주 온다면 여기 올 것 같아. 후모토파라는 그냥 한 번쯤. 근데 거긴 이제 커피차라든지 식당 같은 것도 있으니까 워낙 그런 뭐 사는 것도 잘 돼 있고 거기 사케도 팔고.
맞아.
나는 뭔가 여기가 제일 조용한 것 같아.
어.
여유롭고.
아유, 아닙니다.
아이고. 캠 같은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이거 한국 술도 진짜 맛있겠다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했는데
텐트만 있으면 사실 갈 수 있는데.
맞아. 갈 수는 있지.
맞아.
아, 그래.
너무 배고프니까 규땅을 일단 여기서 한번.
그래, 먹자.
그치, 규탕을 일단 먹고.
이거 진짜 좋다.
그니까.
이거 진짜 좋아.
편한 것 같아.
이거 좀 탐난다, 이거.
이 테이블은 좀 있어도 될 것 같음.
이 테이블이 캠핑하는 사람들의 약간 클래식 같은 테이블.
그니까 저거다가 화로는 그냥 정적으로 하고.
어. 그리고 이것도 조명도 이렇게 있고.
맞아.
맞아.
그
이거 진짜 좀 사기가 뭐냐면은 이 프레임을
이거 진짜 좋아.
이거랑 저
사고 이걸 또 따로 사.
어.
이
따로따로야?
콩로를?
뚜껑도 다 따로 사는 거야.
아, 진짜?
엥? 진짜?
어.
아, 그럼 이거 말고 그냥 이렇게 덮는 것도 있어요? 테이블? 테이블처럼 쓰는 거?
그냥 덮는 것도 있고.
아, 뭐라.
<gasps> 야, 일본에서 캠핑하니까 규탕도 먹고. 좋네. 좋네, 좋네.
너무 좋다. 아까는 되게 많이 샀다 생각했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별로 없어.
에이, 그냥 먹지, 그냥 먹지.
아, 그래 먹지. 네.
오라고 버섯?
아, 우와, 우와.
우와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이거 고기 때깔 장난
진짜.
와.
아닌데? 맛있어요?
일본 소금 많이 안 했다. 짜다.
도라방스, 도라방스.
빵.
도라방스?
그래, 기름에.
두 번째 같이. 우리 배고팠네.
와, 너무 맛있다.
아, 이거 맛있다.
음, 요게 있죠.
빵 미쳐가지고. 아, 좋다.
아,
음.
와, 해진다, 해진다.
확실히 이렇게 밤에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.
맞아. 밤 분위기가 좋아. 저거 라이트도 샀어.
그래?
구나, 이렇게.
아, 근데 버섯 맛있다.
버섯 맛있지?
하길 잘했어.
아, 그래서 밝고.
어,
저거는 한 7,000엔? 7,000엔 했던 것 같아.
응.
빨리 지는 것 같아.
왜 빨리 줘요?
여기 바로 동쪽에 있잖아.
맞네.
4시 반에 줘.
여름은 좀
저기 이제 편해서 저희 진짜 많아. 근데 이게 욕수를 붓는 장면을 다솔이가 촬영해줄 수
그러니까, 알겠어.
아우,
혹시 양념장 부족할 것 같아.
하네요.
저 화질이 더 좋아 보이는데?
화질이 더 좋고.
어. 봐봐, 봐봐.
재현이가 다 만들었어.
우와, 만두도 있네?
만두도 넣고 떡도 넣고.
여기 이제 사골 사리만 넣어서
여기.
야, 대박이다.
끓이면
와, 짱이다, 짱이다. 우와, 또 미식 저건 어디서 구했대? <laughs> 저 사골.
우리. 아, 집에 한국에서 사왔었던 거.
한국이나? 아, 진짜? 이게 아주.
안 가고 싶지.
막 이러면은 안 되지.
안 맛있지.
근데 온도가 진짜 확 떨어진다.
그지.
전혀
아니야, 안 많아, 안 많아. 고기는.
근데 그런 건 안 해요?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또 구독자를 보면서 혼자 독
뭐? 어. 얘기하지, 이렇게 뭘 설명할 때.
뭐라고요?
이렇게, 이렇게. 응. 와, 만두 너무 맛있겠다.
만두 줘?
햄이랑 만두.
햄이랑 그냥 후랑크 소세지랑 양배추, 양파, 떡이랑 만두 넣으라고 해서 넣고 그 빈.
응. 아. 됐어, 됐어.
아, 개웃기네.
열.
<laughs> 이거를, 자기 이거.
떡인 줄 알았어.
<laughs> 저기여서 형 설렜지?
계란, 계란.
아, 나 삶은 계란인 줄 알았어,
아, 아.
야, 계란같이 생겼다.
솔직히.
<laughs>
그걸 다 넣어버릴까?
맞죠.
너무 맛있는데?
굿이에요.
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는데?
깊은 맛, 깊은 맛.
한국에서 공수해온.
<laughs> 다 한국에서 가져왔어요, 이 커플은.
이거 진짜 맛있다.
와, 떡 진짜 맛있어.
한번 거창하게 한번 해주세요.
한번 김이상공 해볼까요?
도전!
근데 이게 비주얼이
와, 진짜 대박.
장난 아니다.
만화에 나오는 그 디즈니.
잘 익었다.
와.
맛있어? 진짜? 역시 양인가?
기름이 달달.
음,
맛있네.
너무 맛있어.
대박이야. 완전 잘 구웠다.
와,
아, 이게 양이 진짜 잘 구우면 진짜 맛있어.
맛있어. 속에만큼 맛있어.
와,
진짜 잘 구웠다.
맛있어요.
음,
아.
Good, good, good. 하나에 700이면
나름 맛있어야지.
맛있어야지. 맛있어야지. 아니, 다 화로가
오.
와.
좋아서 이런 걸까?
너무 잘 구워졌어.
추천합니다.
대박입니다.
매력파리?
맛있나요?
너무 맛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, 대박. <laughs> 이거 자기가 들고 먹어야 될 것 같아, 이거. 근데 너무 예쁘다. 따라란! 아늑한 집이 됐습니다. 근데 여기는
와.
원래는 보통 여기를 까잖아. 여기로
잠깐 와볼 수 있어.
이렇게.
내가 해줘.
이렇게.
어.
조금만 <laughs> 빌려준대. 오, 갓 8시간을 자버렸다. 여기 캠핑장 진짜 마음에 들어.
그래?
조용한 게 너무 좋아. 조용하고 저기 물도, 아, 근데 캠핑장이 다 식음수가 됐었지, 그냥 물이.
그랬나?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뭔가 후지산 식음수가 내려온다니까 뭔가 산의 정기를 <laughs> 받는 느낌이 <laughs> 있어 약간. 세 번째를 와서 우리도 좀 익숙해졌는데 장비가 좋은 커플이랑 와가지고.
너무 편하게.
아, 그렇게?
네, 요렇게 넣더라고, 애들이.
야. 아, 알겠습니다.
소금이 있어요.
진짜 올 때마다 항상 느껴가지고.
<laughs> 맞아.